예.
이미 시작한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예.
<laughs> 누가 이렇게 아줌마처럼 안녕하세요.
사과해, 아줌마처럼.
<laughs> 미안해요.
아줌마,
미안합니다. 아저씨라고 할 순 없잖아.
나왔다.
나왔다.
요렇게, 예.
안녕하세요.
와. 대박. 은총 배우님 어제 지크쇼 봤는데 진짜 잘하세요.
아, 일단 오늘은 고스트 베이커리 얘기만 하겠습니다.
지저스에서 진짜 깜놀했던 배우 신은총 배우.
네.
<laughs>
다이어트, 예, 중이시라고.
예.
이 오빠 바나나 아저씨예요.
그렇게 심하게 하는 건 아니고요.
바나나 아저씨. 바나나.
예.
공연 때는 조금 밥을 조금 먹고 생선구이 이런 거랑 밤에는 제가 진짜 먹고 싶은 최고의 지금 서브웨이 해가지고 다이어트라기보다는 좀 이제 운동 헬스 이런 것도 한 2, 3년 동안 몸이 힘들어 좀 안 했다가 안 하니까 몸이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어. 예. 아, 다이어트 때문에? 예. 어.
그래서 운동을 하는데 운동을 하면서 밥을 먹으니까 가뜩이나 맨날 다들 크다고 하시는데 더 커지는 거예요.
예. 예. 등발이?
등발이. 진짜 막 코치님들이 헬스 트레이너님들이 대회를 추천할 정도로 막 근육이 커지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아, 이러지 말아야겠다.
어. 어.
조금 운동하는 김에 너무 극단적으로는 아니고 웃지 마, 이 자식.
어.
<laughs> 안 웃었어요.
진지하게 이 자식.
어.
그래서 이제 배가 고파서
왜 웃었냐면 서브웨이를 같이 가서 고른 적이 있어요.
음. 예.
근데 뭔가 빵 이게 칼로리가 적다고 내가 뭐 말해주려고 오빠 빵 이러니까 상관하지 마.
어.
이것만큼은 내 마음대로 먹을 거야. <laughs> 이러는 거예요. 우리의 바나나 아저씨.
예. 예, 바나나 아저씨. 매일매일 바나나를 그러면은.
네, 맨날.
가방에 하나씩 싸들고 다니고요.
그리고 근데 바나나를 엄청 오래 드시면서 계속 분장실에 왔다 갔다 하시면서 야, 이 몸소리 이러면서 <laughs> 바나나 드시면서
예.
바나나 빨아먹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laughs> 녹여 먹고.
갉아 먹어요.
아, 갈가.
예.
살짝 저희 순이 언니들이랑 맨날 뭐 하다가도 오빠 보면 웃는 게 너무 쓸데없이 감미롭다라고 얘기를 <laughs> 많이 했거든요.
아, 야, 어. 예. 음.
뭐 얘기할 때도 예를 들면 뭐 빵에 대해서 얘기한다.
음.
야, 이 범소리 이러면서 내가 오늘 서브웨이를 갔는데 말이야 이러면서 <laughs> 목소리가 또 쓸데없이 감미로운 거예요.
내가 또 언제 그렇게 얘기를 해. 야, 이범소리.
그럼 막 언니들이랑 간이 그냥 얘기하다가 <laughs> 웃고.
이런 거죠. 이범소리. 내가 오늘 서브웨이를 가서 이걸 시켰는데
감미롭다.
이게 뭐 잘못됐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네, 그냥 말한 건데.
예.
범소리가 제가 진짜
음.
아, 맞아.
오랜만에 같이 공연해요.
음.
그러니까 우리 맞지?
롤리폴리?
우리들의 롤리폴리.
우리들의 청춘 롤리폴리인가? 뭐 하여튼 롤리폴리라고
그 작품을 했을 때 그때 막내였는데 10년이 넘는 시간 후에 여기서
서병조 선생님 했던 거. 예.
만난 거예요.
이제 만난 거예요.
그리고 저는 진짜 막
아, 오랜만에 만난 거구나.
네.
앙상블이고 앙상블 중에서도 제일 막내, 그냥 아예
막내였고.
음.
그 전체 팀의 막내였고 오빠 이제 그때 남자 주인공이었는데 그때도 그냥 저는 오빠 무서운 줄 모르고 와 오빠 오빠 막 이렇게 했었죠.
어. 음.
근데 이제 상대 배우를 만나니까 그것도 되게 느낌이 새로운 거죠.
어. 아, 그럼요, 그럼요.
저한테는 그냥 계속 애기로 보이는데.
예.
그래서 이제 20대에 봤던 친구 30대에 보니까
예.
자가용이라고.
자가용, 아, 자가용 진짜 저 누나.
자가용이라고.
작가 형이 뭐예요?
아니, 제가 이게 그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자가용이나 집처럼 당장 가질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laughs>
네. 아, 맞아. 그때 자가용 나오는구나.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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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음, 음. 길어, 길어.
아, 길다고? 아, 길다고? 아무튼 대사 실수가 있었다라는 거였어요. 이제 예.
그래서 그러니까 뭐 얘가 자가용 어쩌고저쩌고 막 하는 거거든요.
아, 그 자가용 실수했었어요.
아, 이거 뭐 또 자가용 같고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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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갑자기 얘가 자가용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이건 자가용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어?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이런 적이
그래서 진주
어,
있었다. 예.
언니가 자가용이라고 한 거예요. 조롱한 거예요.
네, 아 너무 길었다. 이제 말 좀 줄여야 되겠다.
어, 예, 예. 아니, 아니요.
저희 순이 3명이 조롱 3대장이거든요.
음. 네.
<laughs> 조롱한 거예요.
원근 배우님, 이 고스트베이커리 공연 그 연습실 또는 이제 공연장 분장실 분위기 이렇습니까?
예. 예.
약간 아,
기강이 엉망입니다. 예.
오빠가 맨날 하는 말이 있어요.
네.
야, 이거 뮤지컬 기강이 어떻게 된 거야.
그러니까요.
잘못됐다. 단단히 잘못됐다.
네.
기강이 많이 엉망이고 저는 좀 이렇게 기강을 중요시하는 사람이고 또 막말로 또 이제 뮤지컬은 또 저희 같은 꼰대가 필요한데
네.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아무래도 확실히 뭐 예전처럼 막 그럴 순 없잖아요. 시대도 변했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있는데 엉망입니다.
아, 참는데도 한계가 있는데 말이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제가 스콘이 좀 입맛이 좀 안 맞더라고요.
아, 이런.
아메리카노랑 같이.
너무 텁텁해가지고
아,
노력해보진 않았어?
근데 안 싫어할 수도 있잖아요.
노력을 해봤는데 예, 조금 아직은 부담스러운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마음의 문을 좀 천천히 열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뭐가 좋다고 제일?
다 좋아요. 사실 저
다 좋아하는데
그럼
빵, 예.
스콘은
스콘은 왜 싫어해?
그러니까 스콘 빼고 다 좋아해요.
아하, 정말.
예.
아, 진짜 안 되겠네, 이 친구.
스콘 방금 나온 거에다가 잘라서 딸기잼 같은 거 살짝 해서 먹어본 적 없습니까?
그럼 다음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그래.
아,
예, 스콘 아직 도전을 안 해봤습니다.
그래, 너 너무 좀 편견에 사로잡혀 있는 것 같아.
예, 알겠습니다.
이제부터 제 은총이 스콘만 먹이겠습니다.
네.
<laughs> 이런 편식하고 이런 거 좋지 않아요.
야, 오빠 기강 제대로 잡았네요.
아니요, 제가
이거 스콘만 먹어 이제.
오케이. 그래, 너 스콘만 먹어,
알겠습니다.
제가 신은총 배우 스콘 좋아하는 그날까지 우리 송원근 배우가 노력할 겁니다.
이제. 오케이.
예.
좋아요.
재환 배우는 어떤 성격인지 모르겠는데 성우 배우는 또 친해지지 않으면 말이 많은 사람도 아니잖아요.
제가 느끼기에 성우도 되게 예전에 쓰릴미 이후로 되게 오랜만에 만났는데 오랜만에 만나고 깜짝 놀랐죠. 아, 말이 많아요. <laughs> 저는 야, 나도 말이 많다고 생각해. 난 못 푸니까. 성우는 아, 성우가 이렇게 말이 많았나 싶을 정도로 저는 성우 얘기를 너무 많이
그리고 막 성우 오빠는 막 짤이라고 하죠. 막 웃긴 영상 이런 걸 은근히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네.
최신 유행을. 그래서 맨날 뭐 그런 얘기하면 원근 오빠는 그게 뭐야 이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막 아, 아저씨 막 이렇게 놀렸어요.
네. 네.
근데 은근히 성우 오빠 옆에서 막 씩 웃고 있어요. 그래서 오빠 그거 알아요? 막 난 다 알지 이러면서 다 알고 있는 거예요. <laughs> 성우 오빠 진짜 특이해.
예, 성우, 아, 너무 새로웠고 이번에 작품하면서 아,
새로워요 진짜.
순이들은 어때요?
아, 난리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예, 예.
예,
조롱 3대장이라고 저희 셋이 모이면 아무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 조롱의 결이 좀 다를 것 같은데. 그럼 원근 배우님은 그래도 같은 이제 동료들한테 굉장히 그 보살핌을 받으시면서,
예.
그럼요.
예.
이제 보살핌 받으면 또 이제 저는 그의 보상으로 지갑을 열고
네, 징징대고.
맞아, 맞아.
아.
이런.
맨날 뭐 커피
아.
네.
사고, 뭐 맛있는 거 사고. 근데 또, 이거 제가 송원근 미담 말할게요.
아. 예.
제가 어느 날 병원을 갔다가 좀 늦게 간 적이 있었어요. 조금 뒤늦게 감기에 걸려서 그때.
예.
뭐지?
근데 딱 갔는데 그날 오빠가 제가 없었는데 피자를 산 거예요.
불안하게? 미담 맞나?
어.
제가 없었는데.
어.
아.
어.
근데 제가 늦게 가서 이제 저녁 시간에 갔을 거 아니에요.
어.
저녁 시간에 갔는데 막 제가 밥을 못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피자 냄새가 막 나는 거야.
어이구. 어.
그래서 근데 마침 우리 테이블에 피자가 이렇게 한 박스 남은 게 있었어요.
예.
그래서 내가 이거 누가 산 거예요? 그러니까 오빠가 샀대요. 그래서 내가 오빠 저 이거 피자 한 조각만 먹어도 돼요?
어.
이랬는데 갑자기 오빠 엄청 진짜 한 번도 그런 적 없는데 난처한 표정으로 아 이거 무대팀이 저녁을 못 먹어서 아 이거 무대팀인데 야 오빠가 맛있는 거 다음에 사줄게 이랬어요.
어. 어.
그래서 나는 근데 진짜로 전 괜찮아요.
어. 어.
그래서 그러려니 하고 까먹고 연습실에서 막 과자를 주워 먹고 있었어요.
어, 그러려니 했겠, 예. 어, 예, 예.
그리고 연습 끝나고 수고하셨습니다. 아싸 집 가서 맛있는 거 시켜 먹어야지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오빠 기프티콘 피자 기프티콘 띠용 보내준 거야.
와.
그래서 야 아까 미안했다. 근데 오늘 무대팀이 저녁을 못 먹어서 무대팀을 챙겨줬어야 됐어. 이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제가 아저씨라고 부르거든요.
와.
그래서 아저씨 이러면서 진짜 하트.
예.
그래가지고 그날부터 이제 충성을 했죠, 오빠한테. 충성. 어때, 오빠?
아니 미담도 미담인데 그때
미담? 어때?
예.
봄소리가 뭐 몸이 안 좋아 보였어요. 근데 이제 봄소리 그런 모습도 되게 저도 생소했던 건 이 피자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피자 먹었어요. 맛있겠다. 너무 먹고 싶다. 이러더니 갑자기 저한테 오빠 저 피자 먹어도 돼요? 이러는데 <laughs> 오빠 저 피자 저 남은 거 저 집에 가져가서 먹어도 돼요?
아, 내가 언제 그랬어? 아, 내가 언제 그랬어?
이러는데 내가 거기다 대고
아, 참.
그러면 이모티콘 보낼만
아, 왜 저래?
근데 이거는 무대팀 거야.
하지. 어. 어.
왜냐면
아, 저 왜 저래?
무대팀도 알고 있고.
아,
무대팀은 이제 저희가 그 사실은 그 배우들이 식사 시간이었는데 어떤 한 명이 피자 얘기를 해서 피자 먹고 싶다 이래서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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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 진짜.
그럼 시켜 먹자 해서 시킨 건데 무대팀은 이제 저희가 연습이 이제 창작 초연의 특성상 무언가 소품도 계속 회의를 하고 뭔가 바뀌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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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피자를 먹을 때 무대팀 못 먹는 거지.
아휴.
어, 예, 예, 예.
다른 씬 연습할 때 준비해야 되니까. 그러면 그래서 빼놨어.
일부러 빼놨어, 빼놨어. 어, 예, 예, 예,
이따 끝나고라도 먹겠다. 빨리 오세요 했는데 아 이따 먹을게요 하길래 남겨놨는데
나 너무.
어.
봄소리가 와서 봄소리 또한 마음이 되게 오빠 저
아, 그러니까.
아, 내가 언제
남은 거 집에 가져가서 먹어도 돼요? 이러길래 근데 내가 거기서 무슨 말을 해야 돼?
아, 그러니까, 아, 진짜 이거, 그럼
저거 저 고생한 스태프 거잖아요.
왜 저래?
뭐.
그럼 내가 범솔아 진짜 이거 저기 스태프들 못 먹어서 다음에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왜 저래?
어.
이러고 가는데 이제 딱 연습 끝나고 주차장에서 차를 탔는데 봄소리가 오빠 딱 이거 이 그림이 오빠 막 피자를 막 아, 나 이거 먹으면 내일 건강할 수 있는데 막 이런 표정 있잖아요.
이거 제가 잠도 안 오지, 이거. 어. <laughs> 이거 먹으면 내일 건강할 수.
내일 건강. 그래가지고 얘 아팠으니까
어.
아니,
아 그냥 은솔아, 이거 먹고.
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 이건 진짜 조롱이에요. 저 이런 적이 없거든요.
아, 이거 조롱인지 저도 알겠어요.
자, 여기서 아니에요.
<laughs> 어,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이야기의 시작은 미담이었다는 거예요.
어, 그래.
그래서 조롱으로 가면 안 되는 거예요.
맞아요, 오빠.
그렇지.
아, 미담.
아, 원근 배우의
어쨌든 자, 끝났어.
예, 예, 예.
미담이죠. 미담인데, 미담을 그냥 가만히 듣고 넘어가는 원근 배우의 그런 스타일이 아니어서,
내 말이. 진짜, 네.
예, 그건 맞습니다.
아니, 우리 그만 말하고 이제 은총이 좀 말하자.
아, 미담 얘기하니까 짜증나. 야, 나 미담이야, 미담!
아니.